오,
한 방에 가자 이번 주도.
무기도 좀 떠주고.
우리 이번 주 무기 다 나왔잖아. 바람.
바람, 바로 바람.
Bind 했어요.
오케이.
아! 진.
리저 썼어요. 좀 이쪽으로 오세요. 앞으로. 바람.
바람.
해도 빠지신 분?
나.
해도
난 있어, 아직.
일단 여왕님 잘 사시니까 그럼 일단 없는 사람들 위주로 할게요. 오, 빨라. 폭탄 쉘
폭탄.
폭탄.
썼어요. 오,
오,
아, 미친.
나이스. 오, 다 맞았어.
Bind 되지 않나, 슬슬?
안 돼, 안 돼.
아, 조금 더 있어야 되지.
하라 그럴 때, 하라 그럴 때. 소환수.
원수.
나비 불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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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이다.
아, 골렘! 아, 잡혔다, 이거.
아이고.
에이.
아, 까비. 가운데 해도.
어,
오, 죽어요.
Bind 안 들어가, 이제? 아직?
Bind 돼, 이제.
Bind 바람아 끝나고.
봐라.
바람, 바람.
Bind 썼어요.
Bind 할게요.
Bind
내가
어, 싫어.
쓰셨대.
썼어요.
아씨, 겹쳤다. 또 죽을 뻔.
나 bind 25렙이라 쿨 빨리 돌아.
안 돼.
너도 펜 물약 안 해놔? 태훈?
나 해놔.
왜 이렇게 피가 쭉쭉 다녀?
오, 나 렉 박혔어, 방금. 버섯. 골렘.
바람, 바람.
뭐,
오, 죽어요.
오,
뭐야.
살렸다. 오.
오, 씨.
버섯. 나비 불어야 되는데. 갈 수 있을까?
끌어볼게, 한번.
어우, 막혔다.
못 가, 이거 나.
아, 뭐야, 이거.
아, 너 죽은 김에 가서 불어라.
어. 나비 볼게요. 어, 불었.
나이스.
일단.
폭탄 썼어요. 거기 죽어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아이씨.
너 왜 죽어?
몰라, 몰라.
조심해.
어,
아이씨, 골렘.
바람,
해도 cool 되는 대로 드릴게요. 아직.
벗어, 벗어.
버섯, 버섯.
오.
Bind 10초.
바람.
아.
아, 미친. 아, 진짜.
Bind 해봐.
나 bind cool.
제가 했어요.
넘어간다, 넘어간다.
아니네, 걸렸어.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좋았다.
아, 뭐야.
골렘.
으악.
으악, 닦았어요.
넘어가자.
깠어, nice.
넘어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풀려 쓰셔야 돼요.
벌써?
오, 1패 5분 컷이야.
몇 분이야? 4분?
바람.
바람.
오, 사망. <laughs>
<laughs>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밑에 있는데,
내려갔어요, 내려갔어.
안 올라오냐?
Buff 일단 가운데서 받을게요. 드릴게요. 가운데.
오케이.
안 올라와?
왼쪽, 왼쪽.
올라왔네. 왔다, 왔다, 왔다.
해도 드렸어요. 폭탄은 가운데.
폭탄,
반,
바람.
Nice.
바람.
우와.
아, 에반데?
아씨. 여기 있어야지. 선수. 선수 있어야 돼.
꽝수,
소환수.
아!
바람, 바람, 바람.
깨졌어요. 왼쪽 안 깨져요.
어, 씨, 뭐야. 별로 생겨서.
두 개 맞으면 안 되지.
광고.
강공,
몸박.
몸박.
몸박,
Wow!
와, 잠깐만.
이거 딜이 좀 안 들어갔는데.
예.
바람,
바람, 바람.
아, 왜?
오,
아, 왜 성질이야?
어.
<laughs>
아니, 대답을 했는데.
길 안 들어가서 그래? 아,
바람,
오. 어디서 막 죽어. 오, 나리님. 오케이.
좀 빡딜해야겠는데.
아, 미친.
레이저.
뭐야.
레이저.
떨어졌네.
Fountain 있음.
아이고.
깨져요. 오케이.
에반데.
Bind 해볼게요. Bind 들어감. 그거 좀 까주세요.
갔다.
어우, nice.
바람. 뭐야.
소환수.
소환수,
이펙트 오류 있어가지고.
이펙트 겹치네. 이펙트 겹치네.
바람 올라올 것 같은데.
이건 아니야. 폭탄.
폭탄.
폭탄,
한,
스포.
스포 on이면 아까 bind 하기 전에 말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스포가 지금 온이야.
그러니까 아까 스포 30초 남았다고 얘기를 해야지.
미안, 미안, 까먹었어. 바람.
바람.
어우,
가운데 깨짐.
어이씨.
오, 영이 몸박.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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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악인가?
Bind 30초 왼쪽에 나와요.
아,
소환수.
소환수,
레이저.
방공.
내려와도 됨. 천천히. Fountain 없음. 제가 여기서 heal 드리면 되지. 오, 깨져 깨져. Nice.
bind가 슬슬 안 들어가나?
이제 돼, 이제. 이거 바람 끝나고.
Bind 내가 쓸까?
바람.
바람 끝나고 해주세요.
바람, 제가 쓸게요.
네.
Bind.
들어갔음.
가지마.
또 내려가?
아, 왜 계속 내려가냐.
아이씨.
아, 또 내려갔네.
어디가? 폭탄 여기 그냥 있을게요.
폭탄,
폭탄.
썼음, 썼음. 아, 옮겼다. 아, 오케이.
바람, 어?
바람. 가운데서 맞죠, 그냥?
자, 기다려봐. 이거 풀고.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서.
Nice.
야, 마실 게 안 맞고, 안 맞을 게 맞냐?
오, 바람. 바람.
바람.
바람,
가운데 깨졌고, 바람.
오,
해도 쿨
바람.
바람,
없으신 분.
나 아직 3분.
나 없어.
드릴게요.
하고.
강공 레이저.
레이저,
형님 뭐 드렸어요.
조졌다. 조졌다.
힐 드렸음.
아, 조졌어.
아잉. 어? 왼쪽 아래.
어디? 여기 있네.
어, 씨.
몸박.
뭐야, 몸박?
셀샵,
버프 한번 드렸고. Bind 슬슬 되지 않나? 소환수.
소환수,
Bind를 못
바람.
이런.
쟀는데.
바람도 올 때 됐는데?
밑에 바람.
오.
바람, 바람, 바람.
이거 끝나고 bind 걸게요.
네.
스프 1분 좀 넘게 남았어요.
가운데.
바람.
바람.
Bind 걸어요.
아씨!
Bind 썼어요.
네, 들어갔음.
버프 좀 씁시다.
폭탄.
폭탄. 가운데, 나이스.
가운데. 와, 근데, 나이스.
스프 42초.
안 돼, 내려와.
40초.
나비 불어야겠다. 제발. Good. 바람, 바람, 바람.
바람.
토셔, 토셔.
반대 깨지고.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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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ntain 방금 깔았음.
아이고.
깨져, 깨져.
어.
뭐야. 어, 뭐야. 왜 죽었어?
나 해도 14초.
바람.
바람, 바람. 레이저.
소환수.
아, 선수.
내려왔어요.
조심. 해도 몇이야?
바람.
나 해도 빠졌어.
오케이, 기다려.
아까 바람 좀 피하고.
아직 안 돼. 쿨이 안 돼. 몸박.
몸박.
강공.
아니, fountain 없다.
Bind 되는데 제가 할게요. Bind 했어요.
다음, 다음.
아, 뭐야. 아, 나 bind cool이야.
어, 어.
폭탄, 일단 폭탄.
가운데, 가운데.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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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다음 bind 제가 쓸게요.
킹놈 bind 좀.
바람.
네.
킹론 bind 들어갔어요.
나이스.
태훈 해도 줬어.
어.
바람.
바람.
아, 오, 오, P1.
<laughs>
우!
오,
바람.
가운데 깨져요.
뭐야?
레이저, 레이저.
바람, 바람 이모션이었는데 레이저 쏘네.
어씨.
가운데. 나비, 나비. 소환수.
선수.
지금이야, 지금 조져. 도망쳐,
바람.
바람.
바람이야.
음.
Bind 언제?
Bind 20초 후요.
내가 쓸게.
네. 폭탄.
폭탄.
쉘 썼어요.
그, 1분 좀 넘게.
오케이.
바람,
1분 있다 bind를 쓸까, 그럼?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한번 써야 돼요.
막?
오케이.
항공, 몸박,
Bind 돼요.
몸박 끝나고 바로 그거 쓸게요.
네.
네.
Bind go.
썼어요.
오, 인피 터졌는데 쓸데가 없네.
음,
레이저.
레이저.
보이죠.
Fountain 깔았어요, 지금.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떠져?
너 왜 이렇게 죽냐? 몇 개 남았냐?
네 개.
바람.
바람.
아우,
아, 오늘따라 바람이 나한테 많이 날라와.
아,
<laughs>
소환수,
어, 뭐야.
왜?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아, 센스 없었어.
스프를 한번 켜야 되나? 이거 어떡하지? 두 줄 있네.
안 켜도 되지 않아?
바람, 바람, 바람.
나비 안 불어?
안 키면 딜이 안 나와.
바람.
한번 킬까요?
뭐야, 이분도 이렇게 도냐?
폭탄.
폭탄! 바람.
아, 옮겼다.
와,
가운데, 가운데 같이 맞아야 돼.
나 왔어, 가운데.
킹론, 바람.
스프 몇 초야?
5초.
아씨, 이거 스프 어떡하지?
떨어졌다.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너 죽어, 거기 태훈.
어, 죽었네.
레이저.
레이저.
Fountain 깔았어요. 아, 올라간다.
아, 올라간다, 이거.
나 프리드 6stack. 안 올라가나?
응, 올라가.
아헤.
이거 스프 안 켜도 되겠다. 이거 쉬운 거다.
어,
오, 뭐야, 어디서 <laughs> 뿅 하고 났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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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아래에서 뭐야.
안녕.
오, 여왕님, 여왕님.
아,
무적하실?
오,
아, 내가 더 헷갈려.
무적하실?
해도 없으신 분 저항.
나
저 없어요.
저요, 저요.
오케이, 썼어요.
받았다. 소환수,
소환수 끝나고 bind 한번 할게요.
바람 올라올 것 같은데.
강공.
몸박 같은데? 몸박. 여기 깨짐. 가운데로.
아, 뭔가.
안 돼!
아니, 뭐해!
아씨.
가운데로 오라니까.
아, 네.
정신 차려.
가운,
아우.
깨짐.
12로.
Bind 들어감. 프레이 안 썼어요. 스프 키지 마라, 가운데.
폭탄.
나 극대 1분 30초 남았는데.
아, 네. 그 스프 오래 걸려갖고 스푼 키지 마.
어.
나비 불어야겠다.
레이저.
레이저.
누구 날라갔는데?
어, 어,
<laughs>
오른쪽이
오케이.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아,
소환수,
바람.
바람.
올라와요, 바람.
깨지는 거 주기가 몇 초지?
아, 2분 정도 될 거예요.
바람.
오.
딱 맞을걸요, 얼추?
10분에 깨지겠네.
어,
극딜 40초.
바람.
바람.
좀 더 넣어, 아니면 이제?
아니, 좀 더 해도 돼.
그만.
슬 컷 하죠, 이제.
컷, 컷, 컷. 그만, 그만, 그만.
바람.
바람, 바람.
나비, 오우야.
어, 뭐야. 오, 다행이다.
나 소환수가 계속 때리고 있어요.
음,
폭탄.
바람, 아니, 폭탄.
가운데, 광고.
레이저.
저 이제 5초. 극딜 5초.
네. 가운데 깨지면 들어갈게요.
오케이.
깨졌어? 바로 들어가요. 오케이, 바로 들어간다.
오고,
시간 많이 남는데, 되게.
엄청 남지? 이 정도면.
컷!
나이스.
오. 빠르다, 빠르다.
5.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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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랍
아, 오늘
반갑.
끼시고.
졸렸다, 솔직히. 너무 졸려서. 뜯어볼게요.
좀 낄게요.
아, 배추. 왔어요, 배추.
드랍 높으신 분? 먹자님 드랍 높지 않나?
깨보, 깨보.
깨보.
목자님도 드랍 높을 텐데.
어,
몇 퍼? 105래요. 그 먹자님이 제일 높죠?
음,
그런가?
음,
이용?
꺼보신, 껴. 아.
<laughs>
아.
아니야, 근데 먹자님 뭐 있어. 망토 있다.
오!
오, 있다!
망토 떴다,
망토다!
어,
망토 떴다.
망토 실화야?
5조짜리.
망토.
망토만 있어, 근데. 아.
<laughs>
망토 있는 게 어디야?
누구 망토야, 그거?
아처야.
독자 망토면 핵,
아.
아, 공수?
뭐, 아, 누구야.
아, 하필 괴맹이 접었는데.
아, 누구야.
괴맹님
아, 누구야.
까비, 까비.
접었는데.
괴백님, 아. 아니야.
아, 누구야.
참아야 돼.
괴맹님 접었는데.
533.